자, 그 다음에 럭블도 까야겠다. 우와! 자, 일단 현재 시각 역시나 새벽 네 시, 네, 새벽 네 시 이십 분이고요. 이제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물어 이제 잠자리에 든다는, 네, 새벽 네 시 업데이트하는 배드워즈 짱입니다. 예, 짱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배드워즈에 접속을 했는데 저거 뭐냐? 예, 그렇습니다. 많은 분은 이제 잊고 있었겠지만은 이 배틀패스, 이 배틀패스가 지금이 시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즌 원이 끝나고 또 다른 배틀패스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개발자 공지로 약간 중요한 사항이 떴더라고요. 이제 시즌 원에 있는 키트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레이븐이라든가 아니면 뭐 파이로 이런 것들을 이제 현질도 해야 되는데 심지어 이제 배틀패스 레벨도 높아야 돼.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못 얻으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일주일 뒤에 시즌 투가 시작이 된다. 그러면은 요런 시즌 원 키트들을 영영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제 이 파이로가 한정판이 된다. 어. 와, 배드워즈 최초 한정판 키트. 거기에다가 이게 이번 패치 노트를 보면은 뭐 경험치 두 배, 야 이건 언제까지 올라오냐? 뭐 그 다음에 무료 키트 요런 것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변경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파이로랑 레이븐의 변경점. 이게 뭐가 엄청 내용이 많은데 그냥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파이로가 겁나 세졌다. 어. 그냥 뭐 이 화염방사기가 엄청나게 버프를 먹었다. 네, 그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시즌투가 되면은 영영 못 볼, 아니 나는 볼 수 있구나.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요번에 또 버프가 된 한정판 키트 파이로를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영상 중에서 이제 그 파이로 갖다가 사기치는 방법 하나 있거든요. 어, 그거 막혔는지도 궁금하고.
안녕하세요.
자, 일단 맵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맵이 나왔는데, 야 이거 뭐가 이렇게 좀 평지네. 뭐가 좀 없어 보인다. 야, 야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일어나. 오케이. 아, 일단 뭐 팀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춰진 것 같군요. 어, 파랑팀 혼자인 것 같은데, 아이 기분 탓이야. 버거야 버거. 기분 탓이야. 자, 여기에서 럭키 블록 모드 꿀팁. 만약 자신이 피브이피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철 사십사 개, 철을 사십사 개까지 모은 다음에 요거를 사. 그래 양털도 사. 바로 중앙 달립니다. 중앙 가는 거야. 오, 다이아.
이제 제 겁니다.
안돼 나쁜 놈아, 스틸하지마. 자, 저는 이제 파이로 키트를 이제 써야 되기 때문에, 와, 왜 그럴까? 파이로 키트 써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에메랄드를 우선적으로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컷. 어, 잠깐, 행님, 행님, 행님 그거 아닌 것 같아. 행님 그거 아닌 것 같아. 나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도도새. 어? 여기서 도도새가?
뭐지?
야, 방금 뭐였냐? 아, 가죽 갑옷 저거. 너 갑옷 비용 내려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뭐가, 잠깐만. 야, 다리를 왜 지었을까? 다리를, 다리를 왜 지었을까?
뚝배기.
야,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뭐해? 막았어, 막았어.
뭐였지?
나 무서운 거 본 거 같아. 나 저거 무서워.
뚝배기.
오케이, 초록아 나이스. 죽어 이제.
안돼 도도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잠깐, 일단은 그 전략을 잠- 어 뭐야, 일단 그 전략을 써볼게요. 야 와봐. 와볼래? 친구야. 어우 우와. 아이 무서워하지마. 와봐.
아니야.
버프램 파이로 맛 좀 볼게요.
아이고 맙소사.
왜 다리를 끊어? 왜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거야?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고정대 삼십사 대 들어갔죠?
뚝배기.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되네. 잠깐만, 이거 안 고쳤구나. 배드워즈 이거 이 우와
이거나 먹어라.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 대 일 됐어. 잠깐만, 님들 방금 봤어요? 이거 바바리안에다가 파이로 합쳐지니까는 철갑한테 데미지가 사십삼이 들어왔는데? 맞다. 그 다음에 이게 업그레이드가 또 버프가 됐다 하거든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줄었다는데 어 준 거 맞지 이거?
Later.
반동이다.
야 lucky block 이십칠 개. 잠깐만. 제발 에메랄드 하나만 더, 에메랄드 하나만 더, 에메랄드 하나만 더. 오케이 됐어. 요렇게 되면은 에메랄드 갑바까지 해가지고 와 잠깐만, 종결셋. 자 그 다음에 럭블도 까야겠다. 우와! 바바리안 소드 있었는데. 야, 야, 바, 바, 방금 뭐, 뭐였냐? 아니 나 lucky block 스물세 개였는데 이거.
이제 제 겁니다.
어?
여기 또 어디야? 잠깐 설마? 야 근데 나 블록이 없어.
뭐였지?
들켰는데? 야 어떻게, 잠깐만. 야 보내도 하필 적질 한가운데로 보내 저거를. 어떻게 럭블에서 순간이동만 뜨는데 왜 하필 다 저런 데로 가냐?
넌 못 지나간다.
불 묻혀주고. 야 바바리안 소드가 더 세 이 자식아 루아. 오케이 압도적. 어 잠깐만요. 아 우리 팀이구나. 아 깜짝이야.
아주 좋소.
야 lucky block 왜 이렇게 많아? 럭블 파티야 이거. 자 레드팀 친구가 안녕하세요. 안되겠다, 그냥 잡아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공주 무난하게. 이거는 내가 이길 수밖에 없지. 경험치 뭐야 만.
저기 있군! 어?
이것은 수류탄이요.
남자답게 덤비라!
저거 뭐냐 저거? 아니 어떻게 불 빠따가 흘러 넘쳐 저거. 저기요 개발자님, 이거 확률이 조금 이상한데요. 불 빠따 확률 뭐 올라갔나요? 오케이 바주카. 이거 화방에다가 바주카 쓰면은 데미지 셀려나?
안녕하세요.
야 저기 잠깐만. 야 쟤도 바바리안 블레이드야? 그 바바리안 블레이드가 왜 넘쳐나지 이거? 오반 오 뭐야 나왔다 신템. 자 요게 이제 쉴드 같은. 우와 어디가?
안녕하세요.
야 바바리안이 잠깐만.
개발자님 잠깐만요. 이거 확률이 이상해 이거. 어떻게 바바리안 스워드. 야, 저 뭔데 저거. 잠깐만. 바바리안 블레이드가 넘쳐나는데. 방패 밀기가 되나? 오, 방패 밀기가 되는데 잠깐만요. 되긴 하는데 잠깐만. 되긴 하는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데미지 일 들어가. 잠깐만. 뭐야 이게. 도망가 도망가. 네, 결론은 뭐다? 운빨 망게.